말랑가 방송대 누가 사토노 영도 보내니까 키타산은 안 뜨고 사토노만 뜸.
아, 그래요?
새돌 목표하시나요?
3돌이요. 예, 3돌.
슈키키키키으.
3돌 목표랍니다. 약부터 먹고 일단.
저희도 영도 좀 보내보쇼. 사토노가 키타산 옆에 있는 개인가?
갑니다. 드디어.
1만 주얼당 거의 하나 뽑힌다던데 새 돌값이다. 생수 바이럴이네.
기타사 가자. 제발. 먼저 10뽑. 제발 기타사 안 뜨자. 아이씨.
설마. 저 정도 있는데 안 뜨겠음.
일단 10뽑. 제발. 하나, 하나. 기타사 제발.
끝에서 안 떴네요.
기타산. 기타산. 제발 기타산.
물음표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안 나오네. 뭐야, 얘는 뭐야? 야, 얘는 뭐야, 이 씨발. 아, 왜 이딴 게 뜨는 거야, 진짜.
안녕하세요. 유비입니다. 상담 가능한가요? 휴, 나이스, 물음표, 키키키키키키으.
어이가 없네. 상당 가능하죠.
누구세요? 키키키으. 속았지. 심스구드 심스구드, 물음표. 아니.
너 제발 기타산, 기타산, 기타산.
이번에도 확정이네.
아, 왜 이딴 게 뜨냐고, 씨발. 왜, 씨.
무지개 떴어요. 다이아 보고 싶다. 트윈터보 키키키키으.
아,
키키키키키키으. 더블 제트 키키으.
벌써 매운데 벌써.
이분 폭사 직전인가요? 키키키키으.
좋아. 기타산 제발.
제발 폭사라고 말해줘요.
기타산. 아, 이 씨발.
SSR 잘 드시네요.
진짜 이 개 같은 게임 진짜.
물음표.
씨.
버그 계정인들. 물음표. 지을니은. 키키키으. 사토노 키키키으. 키키키키키키키으. 다이아짱. 축하해요.
오케이, 좋아. 기타로 제발.
아니 근데 SSR 왜 이렇게 잘 뜸?
기타로. 기타로, 그렇지. 기타로 하나. 기타산, 기타산, 기타산 하나.
물음표 물음표.
오케이, 좋아.
그 오열하는 모습 보니깐 안심이네요. 개주작이네.
하나.
주다.
오케이.
아예 반대? 아니네. 지랄 AMUML.
한다. 이제 하나.
주다.
1돌 일단.
갑자기 속이 더부룩하네.
1돌 하나. 자, 너 어돌 남았어?
나쁜 말 멈춰. 이 사람 근데 SSR 왜 이렇게 잘 먹죠?
나쁜 말 멈춰.
갑자기 화나네.
몰라요. 제발. 좋아, 좋아. 기타산 블랙, 기타산 블랙.
진짜 SSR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임? 키키키으.
아, 왜, 뭐야, 이씨.
사이버거 뿌려야 할 것 같으면 개추. 이응디근니으피으 키으.
야, 왜 두 개나 나왔냐?
팔당님이 행복하길 바랬지만 이렇게까지 행복해지길 바란 건 아니었는데. 휴, 비티광이네. 물음표 물음표. 보드카 키키키키으. 보드카 저거 쓰던데. 그게 뭐노 키키으. 보드카면 이득이지. 왜 비티김?
아, 씨발.
진짜 캐 비틱이네요.
왜 이렇게 안 떠?
제발 세 돌만 하지 마라.
제발, 3돌, 3돌, 3돌.
이분 비틱이장님 맞으신가요?
제발.
제발 두 돌.
아, 제발. 제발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 떠, 씨.
이제 안 뜨지.
아, 씨발.
키읔.
제발. 제발, 제발.
평균의 귀 굿. 슬슬 망할 때 됐지 키키윽.
제발. 오케이, 제발. 한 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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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 아, 씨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.
물음표.
한 번 더, 한 번 더, 제발.
어 합성이다.
아, 씨발.
물음표. 왜 이렇게 잘 먹음?
아, 개 같네.
니은이음옷. 발언 키키키윽.
제발, 한 번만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, 씨발. 왜 안 떠? 아, 안 뜨냐, 왜 이렇게.
이분 목표가 몇 돌인가요?
제발.
이거지.
3돌이야, 3돌, 3돌.
방금 스스알이 나왔으니 안 뜨죠.
제발. 아씨. 야, 진짜 안 뜬다.
다 말곡인가요? 지금 소화 잘 되는 거 같으면 대추 키키윽.
아, 안 돼.
일단 나부터. 제발 개같이 멸망하고 계정 삭제하는 거 보고 싶다.
안 돼. 씨발, 안 돼.
키키키키윽 슬슬 표정이 굳어가는 팔당님.
어, 오케이, 좋아. 아, 씨발, 이게 왜 뜨냐고.
이분 스알스알 나오는 거 보니까 키타산 안 나와도 될 것 같네요. 계정 삭제시카나요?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치오토소 나이스. 세이온 치오 키키윽.
아, 씨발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세스. 김치나 먹는 데스. 팔당님 리액션이 약해서 그런 것 같아요. 더 울분하세요. 김치나 먹는 데 푸푸푸. 말이 농구도 하네요. 대샤
제발 좀 뜨자. 좀 한 방 다 붙어. 좋아. 하나 더 붙어, 하나 더 붙어, 하나 더 붙어. 그래. 기타산, 기타산, 기타산. 아유, 씨발, 이딴 게 왜 뜨냐고. 이 개 같은 게임 진짜, 씨.
우우우. 우마다스.
야, 이딴 게 왜 뜨냐고.
우우우.
제발.
키키키윽.
이 확률 주작이야, 이거는.
물음표. 우마뾰이.
이건 확률 주작이야, 이거는.
나이스 반장님. 바쿠신. 우우우. 스키 다치. 아까 이미 뜨지 않았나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왜 또 써야 되죠?
기타산, 제발.
아니.
하나, 한 번 더.
후하하. 왜 확정인데, 주다.
제발 기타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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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케이. 1도 이제 한 번만 더 뜨면, 한 번만 더 뜨면 돼.
오아르 키타산 떴네요. 성불 가능 키키으.
한 번만 더 뜨면.
주작이네. 아. 진짜 주작이야. 속이 또 안 좋아졌어요. 아노드.
오케이.
허.
기타산, 기타산, 그렇지. <laughs> 기타산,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이런 식. 아니. 이걸 이렇게 뽑아간다고.
기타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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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타산.
미친. 아니 뭔데 진짜. 개미친 게임.
Yes, yes, yes.
지랄하지마 시발년아 진짜. 아니 제발. 물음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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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. 미친 키키키으. 아니 개어이없네. 이방 언팔합니다. 아니 시발. 주작 방송으로 신고해요.
<laughs> 잠깐만.
이 개조 같은 게임. 사이버거 안 뿌리면 언팔함. 저희 땀빵 까죠.
왜요?
줄. 버그 악용 신고합니다.
왜요?
이건 스샷을 찍어야.
왜요?
줄 1. 이걸 이렇게 뽑아간다고. 줄 2. 줄 3. 줄 4. 줄 5.
보트카드.
SSR 3개 키타산 2개가 말이 되나? 이건 확률이 몇 퍼임? 0.75. 뭐 그랬던 거 같은데? 075. 비틱인 건 확실한 거죠. 말딸 안 하지만 너무 화가 나네요.
상한 해방. 이거 얼마나 어떻게 해봐야 돼?
비틱 수준이 아닌 것 같네요. 이분 말딸 2개월 더 하는 거 맞나요?
어떻게 해방?
0.75 아우스. 비틱이고 나발이고 없는 건 확실함. 라고 할 뻔. 팔당님 이렇게 된 거 그냥 풀돌 놀이죠. 어허.
아, 풀로 노릴까요?
고.
어차피 뭐 그냥 풀도 노리죠.
이미 풀돌이잖아.
이 풀돌이야 이거? 풀도 노리죠.
천장 치면 풀돌이네 시 한 발. 어떤 방은 3000장 영타산이던데. 내 돌 이풀돌임. 아베 아프네 진짜 키키키키키키키키. 더 안 하실 거죠? 이미 풀돌임. 아. 화가 나네.
아니야? 3돌이야, 3돌. 3돌이야, 3돌인데 이거 아까운데 좀. 자, 갑시다 그냥.
비틱 더 해야 되는데 이걸 참음. 카드 5장 풀돌. 저였으면 더했음.
어차피 뭐 떴다.
지금 이 각이긴 한 것 같아.
떴다.
키키키으. 아니. 이분 오늘 말딸 접는 날 아니었음.
아, 뭐야?
뭔데?
야, 뭐야 이거 어떻게 그러면? 나 풀도 됐는데 그냥?
진짜 없냐고. 새로 태어나는 날입니다. 물음표. 와.
야, 근데 풀도 됐는데?
물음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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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.
야, 이거 뭐 어떻게 이거? 어떻게 이거 정가 못 쳐야 돼 그럼.
아태 접는 날이래요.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. 다이아 정가처. 논란 일자 뭐야? 물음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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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. 끝까지 비틱이네. 아태 접죠.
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뭐 어떻게 다이아 필요 있어요?
고잼 각임 풀돌 가만함. 아태 오늘 다 여기서 쓰네요. 이게 뭐람. 치오또또. 어차피 난 안하는 게임이라 배도 안 아프다 키타.
이 풀돌이에요.
이미 풀돌았네. 머지목은 여기 다 썼네요.
얘 필요 있어?
저게 0.75 파라는 거죠. 이제 마지막으로.
이거 필요 있어?
아니 이게 말이 되나.
나도 안하는 개비다 개추 키키키키으.
야, 이거 뭐야? 뭐.
안하는 게임인데 너무 배 아프네요. 풀돌 했으니 접을게요 하면 됨.
<laughs> 아니 이거 뭐야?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?
達成。
꼭.
確認を忘れずにな。
여러분, 여기 이게 제 손입니다. 저한테 왜 언팔해요?
엄파람 시오끼요. 그야 이미 비틱이니까.
예, 왜 언팔해?
予習復習の繰り返し。優等生って何？
저한테 맡기셨으면은.
아직도 엄파람함.
一番早くて一番
아, 왜요?
입 가리고 웃는 거 킹받네요. 할로.
いいね。
왜 왜?
역시 간절하지 않은 사람한테 운이 오는 건가?
実験 を
팔당님 손을 압니다. 시청자 오늘 걷어가서 자기가 쓰는 거 압니다. 화요일 비틱하러 가면 완벽.
무슨 소리예요, 이거?
시오디읍 이거 보고 뽑기하니까 엘콘도르 2장 나옴. 할로. 들트언. 버그게임인 듯.
お手伝いどーんと来
지금 비틱하고 싶어서 웃는 것 좀 보세요.
아, 너무 행복하다, 이거.
이세 한 팔당님한테 운 다 뺏긴 듯. 직어만 잘 처먹고 남거 곱창냄. 가테 뽑기도 겁나 잘하시는 이유가 있었네요. 이 만주얼로 키타산 풀돌이 말이 되나. 모토로원님은 아직 팔로우하지 않으셨습니다. 누구거 곱창됨. 가테 가차할 때마다 그랬어. 키키으. 일단 제거 곱창된 것 같아요.
아, 이거 뭐지?
그래서 엄파람 시오끼요. 시오끼요. 이제 말랑이방 가서 비틱하면 되겠네요.
타임모션 하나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<laughs> 아, 그런, 아, 그건 밴당할 수 있는데. 말랑님 어디 갔어? 말랑님 없는데, 지금?
엄팔할 거면 개추. 그럼 리을이응 개판 싸움 일어남 키키으.
언팔하지 마요.
일단 나부터.
자, 근데 안 되지.
내가 뭘 위해서 이 방송을 보고 있었을까? 제발 연구밴. 아. 말랑이 50승. 팔하, 이제 키타산 이후로 뭐 안 먹어도 꼬운 거 없겠네요. 디귿디귿. 50. 이분은 얼마 쓰신 거임? 세 돌에 50. 0.
い。何でもお助けするよ。
한,
풀돌에 50. 타이신 돌리면서 라이스나 5개 나와라.
저요? 아, 너무 행복하다, 근데.
와, 이 사람 무과금 풀돌인데?
いいね。実験を
재밌다.
말랑방 가서 비틱하겠네?
一番早くて一番強い。
이 게임에 돈 쓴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임 키키키으.
達 成。確認を忘れず にな。
이분 gacha 확률 해킹해서 버그 악용했다네요. 응, 차단함. 안 지르고 가능한 건가요? 언팔 차단 비읍이.
タキオンさんって優しいわよ
무과금
왜요?
ね。
비틱했으니까.
아, 왜요?
美味しい茶葉も分けてくれるし、お役立ちグッズも く
아니, 왜 차단해?
말뽑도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개추.
れる し。
말뽑을 왜 해요? 말뽑을 하면 안 되지.
방금 들었나요? 재밌네요 이러네요. 킹 받아.
ウマ娘メーカーのレベルが上がったみたいよ。
할로, 도, 잼.
レースにエント リーする
아,
팔바, 도,
のか？
왜요?
잼, 도.
왜요? 왜, 아, 왜 가? <laughs> 왜?
남은 주얼도 다 꼬라박아주세요. 이은지을.
싫어요. 왜? 아껴야죠, 이제.
다들 가지마. 잼. 나도 데려가. 해.
가지마요, 가지마요.
명.
아, 가지마요. 뭘 해명해야.
해.
아니, 뭐야.
말딸 안 하는 사람이 비틱한 거 맞죠?
왜요?
나도 같이 가.
왜요? 가지마요. 아, 근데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서포트 카드. 180 뽑 했는데.
뭐야 180 폼니었음.
네, 180 뽑 했는데, 예, 180 뽑.
천장은 치죠. 다 떠나자.
천장을
20뽑인데.
못 뽑아요.
그동안 즐거웠습니다.
아, 왜요? 아, 왜 가?
천장 치고.
왜 가? 가지마. 어?
서로 보지 맙시다. 우리.
왜요?
이 만주얼로 키타산 풀돌 엄키키키키키키키키으. 차스님 방 가죠. 다들 기끼기끼요.
아, 왜요?
기끼기끼기끼기끼요.
왜? 왜?
기끼기끼기끼기끼기끼요.
왜? 왜? 아니, 가지마. 아니, 뭘 잘못했어, 내가 근데.
마골 피해.
내가 뭘 잘못했어요, 선생님.
비행소녀라는 노래를 아시나요? 어디로 가면 되나요? 제 아이디 옆에 좌표 찍어주세요. 역시 차스님밖에 없지. 안녕. 내가 뭘 잘못했어. 차스토바. 이젠 안녕. 오세요. 왜 안 뜨지? 팔당님 지금까지 잘 봤어요.
왜? 아니, 왜요?
봐봐. 이모티콘 보이나요?
갑자기. 네, 보여요. 뭐, 이모티콘 뭐 어떤 거요?
안녕. 안 본다는 뜻입니다.
아, 왜 가요? 가지 마요.
어택 차스토바.
ウマ娘
아, 왜? 아, 왜요? 아유. 안 돼, 좀.
こう暑いとイライラしち ゃいがちな のよね。
근데 팔당님 이 정도면 지금 팔당에 대한 비난이 도를 넘는다고 생각 안 합니까?
ちゃんと優 等 生らしくしなきゃ。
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? 키타산을 얻고 시청자를 잃게 생겼네요.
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왜인지 정말 모르십니까 휴먼? 그건 맞긴 해 이응이응. 말딸 계속 하셔야 할 듯.
네, 그러니까 가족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.
ほら、ぼーっとしないの。時間がもったいないでしょ。
아무튼.
이 정도면 가테 유기하고 말딸로 갈아타야겠어요.
イベントが始まってるわよ。
어택 차스토바 아직 팔당님 방이었네.
그러게요.
슬슬 낡은 건 버릴 때가 왔죠. 가테하면 바보지.
뚜루뚜뚜뚜루.